생각의자, 생각의자라고 해서
생각의자. 네.
자녀들이 너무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열다섯 살인데 저희 부모가 자꾸 때려요. 이거 신고해도 되나요?
면허도 정지할 수가 있고.
양육비 산정 기준표라는 게 있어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지방변호사회 소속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부위원장님이 사회하니까 굉장히 신선한데 제가 밀려난 건가요?
아, 네, 제가 오늘은 <laughs> 아닙니다.
<laughs>
가정 문제라든지 자녀 양육 문제 이런 데한 전문가분들, 오늘 가히 대한민국 최고의 가사 전문가분들 저희가 모시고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자 제가 오늘 사회를 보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오늘 이제 가사, 저희 가사라고 하면은 부부의 관계, 이혼, 혼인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양육에 관한 문제도 이혼할 때 특히 문제가 되는데 여기에 관한 법률들, 규정하는 법률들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위원장님?
일단 민법에는 자녀 양육은 부부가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협의가 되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근데 협의가 안 되면 이제 재판까지 가서 결정하는데, 그때 이제 서로 키우겠다고 할 경우에 이제 누가 키울 거냐. 한 명은 키우겠다고 한 명이 안 키우겠다고 하면 그러면 키우겠다고 한 사람한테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서로 키운다고 하면 이혼하면 따로따로 사는데 아이를 뭐 둘로 나눌 수도 없고 어떻게 누가 키우게 될까요?
아이가, 아이에게는 선택권이 없나요?
애가 세 살이에요. 두 살이에요. 네. <laughs> 어떻게? 제가 이제 이 말을 만들었어요. 아, 현상 유지의 법칙이 있구나.
현상 유지 법칙.
아이를 지금 누군가 데리고 있거든요. 대부분 이제 별거를 하거나 따로 떨어져 지내면서 이혼 재판을 하잖아요. 그때 아이를 데리고 있는 사람, 그 현상을 법원이 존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양육에 관한 거는 기본적으로 민법이 이제 좀 하고 있다. 저희가 뭐 체벌이라든지 이런 문제들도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동학대 방지법이라고 해서 아동학대 관련한 법령이 따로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아이들에게는 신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폭력, 경제적인 폭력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지금 아동학대로 정의가 되고 있고요. 이 특별법에 의해서 이제 아동학대 범죄를 처벌을 하고 있고, 우리가 민법이 맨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부모들이 아이들을 징계할 수 있는 징계권이 법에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 최근에 이 징계권에 관련한 규정이 사라지면서 체벌을 하는 게 이제 아동학대가 될 수 있다라는 인식이 새롭게 불고 있는 거죠.
근데 굉장히 좀 이채로운 것은 제가 어릴 때 이제 충격이, 우리나라 방송 보니까 외국의 이민 간 가정이 자녀를 체벌하니까 옆집에서 이걸 신고.
아, 그렇죠.
요즘에는 우리나라 좀 상황이 어떤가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 이제 가끔 이제 제가 방송이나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이제 댓글로 이런 질문들이 올라와요.
네.
저 뭐 열다섯 살인데 저희 부모가 자꾸 때려요. 이거 신고해도 되나요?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아, 자, 자녀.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외국에서 어, 외국은 부모가 아이를 혼내면 아이가 신고한다더라, 아니면 옆집에서 신고한다더라, 이런 것들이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도 아, 이게 훈육을 넘어서서 어린아이들은 이제 아동 학대로 받아들이고 처벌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사회가 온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분위기, 사회적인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고 어떻게 보면 자녀분들의 권리 의식도 좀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은데요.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네.
자녀들이 너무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 입장에서는 때릴 수도 없고 혼낼 수도 없고, 야, 너 하지 마. 이래서 계속 이렇게 조용하게 탈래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징계권이 없어졌으니까 부모들이 징계를 함에 있어서 체벌은 안 되는 거죠.
네. 체벌은
체벌을 하게 되면 이제 아동학대가 되는 거고 뭐 폭행죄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법에서는 이렇게 범죄에는 해당은 하더라도 사회상규상 위반되지 않는 행동은 또 정당행위라고 해서 위법성이 조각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 도가 넘어서는 거는 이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사회상규라고 하면 이제 사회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통하는 규범, 규칙 이런 건데 거기 안 걸릴 정도로 그러면 <laughs> 할 수 있는 팁이 있나요? 그러면 생각의자.
생각의자. 생각의자라고 해서 일정 시간 동안 부모들이 어떤 의자를 좀 구석에다 놓고 너가 반성할 때까지 거기 앉아서 생각을 해봐 라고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체벌 아닌 좀 그 훈육을 하는 방식을 많이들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상속에 대한 법률은 어떤 게 좀 있나요?
자녀한테 이제 미리 생전에 주시는 걸 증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후에 유언에 의해서 주는 걸 유증이라고 하고, 아니면 이제 상속법에 따라서 이제 상속 어떤 지분대로 가는 게 이제 상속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상속은 이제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전에는 뭐 아들을 더 우대하고 또 많이 준다고 했는데 요즘에 아들, 딸 똑같고요. 단 배우자는 일 점 오 배 더 이제 상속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법률들이 그러면 다 저희가 이제 가족법이라고 이제 얘기하긴 하지만 민법의 내용인 거죠?
가족법, 민법에 있습니다. 다 민법에 있습니다. 웬만한 법은 다 민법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돈 문제 굉장히 민감하지 않습니까? 돈 문제. 절세, 세금을 좀 아끼는 방법, 어, 좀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증여 같은 경우에 이제 절세할 수 있는 한도가 있기 때문에 그 한도를 저희가 뭐 십 년 한도에서 얼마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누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연도 안에 내가 그거를 넘어섰는지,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거죠. 요즘엔 태어나자마자부터 증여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증여세 절감을 위해서 그렇게도 많이 하시고, 또 요즘에는 뭐 보험 쪽으로 신탁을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그런 부분에서 절세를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또 관심사 중에 하나가, 야, 그러면은 이번에 어, 어머니 좀 건강이 안 좋으신데 이걸 상속세로 내는 게 좋을지, 뭐 증여세로 내는 게 좋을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두 개 세율이 좀 다른가요?
세율은 똑같습니다.
아, 똑같군요.
상속증여세법이라고 해서 세금은 이제 둘 다 이제 포섭해서 같은 세율로 매기는데, 이제 증여 같은 경우보다 이제 상속이 이제 세금을 정할 때, 뭐 과세표준을 정할 때 공제되는 부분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정 규모 정도의 재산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증여가 더 유리한 경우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상속이 더 유리하다라고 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법은 변호사에게, 세금은 세무사에게 <laughs> 물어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세금, 그다음에 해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진입장벽이 높은 전문 분야라고 하는데 일반인 분들께서는 좀 스스로 처리하기는 힘드신 분야인 것 같기도 합니다. 만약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양육비를 우리가 줘야 되는 양육비 지급 의무자가 만약에 주지 않는다. 여기 대한 어떤 뭐 구제책 같은 것도 있습니까?
이게 이제 뭐 나쁜 뭐 엄마, 나쁜 아빠 해가지고 양육비 안 주는 사람이 있는데 예전에는 사실 이게 강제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요즘에 굉장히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운전면허도 정지할 수가 있고, 우리 운전면허 없이 어떻게 살 수가 있어요?
양육비를 안 줬는데 운전면허를 정지하는 거예요?
운전면허 정지할 수 있고 해외 출국도 못하게 할 수 있고 출국 금지까지.
네. 출금까지요.
그다음에 더 무서운 건 뭐냐면 명단 공개까지 할 수 있어요. 명단 공개. 그러면 이제 대부분 주는데 그 전에 그냥 주세요. 네 새끼잖아, 네 새끼. 왜 안 주냐고. 나 그게 이해가 안 가.
이제 양육권자가 정해졌어요. 어느 한쪽으로 정해졌는데 그러면은 다른 한쪽이 보고 싶잖아요. 이때 방법이 있나요?
면접교섭 하시면 되죠. 그리고 면접교섭은 꼭 하셔야 돼요. 아이를 볼 수 있는 권리거든요.
아이랑 면접하는 건가요?
네, 아이도 아빠를 봐야 되고 엄마를 봐야 되고 또 엄마 아빠 입장에서 아이를 봐야 되고, 이 면접교섭이 왜 중요하냐면 아이의 복리를 위해서 중요해요. 보통은 일박 이일씩 이제 격주로 합니다. 보통 이, 사 주 이렇게 해서 토요일 날 아침에 갔다가 일요일 날 이제 데려다 주는 걸로 이렇게 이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면접교섭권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인터넷 찾아보시면 뭐 유명한 어떤 뭐 큰 회사 재벌이라든지 아니면 또 유명한 분들이 어 한쪽 다른 일방이 일주일에 한 번 격주에 한 번 찾아가가지고 아이한테 뭐 떡볶이도 먹고 시간 보내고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죠. 그런 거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자녀 복리를 위해 굉장히 중요하다. 한편으로는 최근에 그 집안의 쓰레기 속에 자녀를 다섯 명을 방치를 해가지고 양육을 소홀히 한 어, 어머니께서 이제 집행유예를 받으신 경우가 있는데 부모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 저희가 감옥 간 거 실형이라 그러죠. 여기 살 수가 있는 건가요?
할 수 있죠. 아동의 복리를 위해서 이제 제정된 법이 아동학대 관련한 법령 등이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을 했지만 뭐 폭력, 정서적으로 학대 이런 것뿐만 아니라 방임하고 유기하고 이렇게 쓰레기집에 방치를 하고 제대로 양육을 하지 않으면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이제 고소가 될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실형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범죄입니다.
실형까지도 나올 수 있는데 대부분 이제 경각심을 좀 못 가지고 어, 가다 보니까
보통 이제 부모는 둘 다 친권을 갖습니다. 이 친권이라는 거는 미성년 자녀에 대한 권리이기 때문에 일방 부모가 사망을 하면 이제 생존 부모가 친권을 갖고요. 만약에 다 돌아가실 수도 있잖아요, 부모가. 그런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제 양가 친족 중에 연장자가 자동적으로 친권자가 됐었는데 이제는 법이 바뀌어서 친권자 지정 신청을 법원에 따로 해야 돼서 친권자를 꼭 신청을 해야 됩니다.
매뉴얼 표가 가정법원에 가면 이제 그 사이트에서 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양육비 산정 기준표라는 게 있어서 보통 이제 그 표에 맞게 거기에 보면 이제 아이들의 나이가 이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소득이 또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보통 이렇게 맞춰보는데, 그래서 대체로 거기에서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그 표 보면 이제 보통 최소 구간이 한 오십만 원에서 최대 구간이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까지 돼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나 지금 실직했어요. 돈 없어요. 그럼 못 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오십만 원 줘야 돼요.
땅 파서라도 줘야 돼요.
최소.
어. 그리고 어떤 분은 나 대출이자 갚아야 돼, 부모님 용돈 드려야 돼, 이 핑계 저 핑계 많아요. 근데 양육비는 일 순위입니다. 일 순위. 다른 거 다 제껴두고 뭐 대출 이자금 뭐고 다 제껴 일 순위로 양육비를 지급하셔야 돼요.
근데 부모가 아이를 방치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감옥 가면 누가 키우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법률로 이제 심의위원회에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안이 있을 경우에 이 아이를 누가 보호를 할지 여부에 대해서 이제 공무원들이랑 이제 뭐 자문해주는 기관들, 뭐 저희처럼 변호사도 있고 의사도 있고 해서 이제 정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이제 제일 먼저 수소문하는 게 상대방, 그러니까 배우자. 만약에 엄마가 그랬다면 아빠가 키울 수 있는 여력이 된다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고, 그것도 안 되면 친척까지 수소문을 좀 합니다. 근데 친척이 너무 멀리 살고 있다. 그럼 아이한테 의사를 물어봅니다. 아이가 만약 가기 싫다라고 하면 요즘에 위탁가정도 있고 위탁시설도 있는데, 이제 아이들이 보통 위탁시설은 가고 싶어 하지 않아 해서 이제 위탁가정을 많이 선호하는데 가정수가 많지는 않아서 이제 결국에는 시설로 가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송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또 연예인 또 전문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희가 또 이런 기회에 또 어 뭐 연예인들의 양육이라든지 그런 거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뭐 제가 지금 생각나는 사례로는 이제 이혼을 하시면서 한쪽 일방에 이제 어, 연예인 분이 나의 그 품위유지에 드는 부양비를 그동안 남편이 예, 지급해 왔으니 그 부분을 나한테 계속해서 줄 이유가 있다.
<laughs> 품위 유지해달라. 얘네들. 어.
이게 아이들 케어에도 영향이 있다라고 저희가 보통 이제 사전명령이라고 해서 신청을 하잖아요.
네. 사전처벌. 네.
이혼 그렇게 들어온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인정되지는 않았는데 양육비에서 조금 플러스를 해주시긴 하더라고요.
조금 플러스 품위 유지 받았어요.
네, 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하도 주장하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그분이 품위 유지 잘 하셨나요? <laughs> 궁금한데.
<laughs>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저희가 이제 방송이 폐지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가정 그리고 특히 자녀를 중심으로 한번 관련된 법률들과 문제점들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